아,
드라마에서 항상 넓은 집 나왔는데 진짜 와, 그 학생이라도 넓은 집에 살고 진짜 편하게 사는데 그렇게 넓지 않아요.
맞아, 맞아, 맞아. 학생이라도. 맞아, 맞아. 깨끗하고. 아니지. <laughs>
고시원에 살보니까 고시원 넓지 않아요. 동방신기 Rising Sun.
Rising Sun, Rising Sun.
Rising Sun!
네, 그거였어요. 와, 우리 나이 먹은다고 알 수 있어요.
아이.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마셀라고요. 브라질에서 왔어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브라질에서 온 아만다라고 해요.
처음 왔을 때
유학생으로
유학생으로 왔어요.
7년 전에 관심이 많아서
아시아 문화에 관심이 있었고 K-pop도 많이 좋아했어요.
네, K-pop이지.
K-pop.
그때 우리 브라질에서 뭐 아시아 문화 축제 있거든요. 거기에서 K-pop 거거든요.
아, K-pop 커버.
그거 있을 때 그룹으로 다 K-pop 춤 추고 우리 아 그런 거 있구나. 그래서 관심이 많이 생겼어요. 동방신기 Rising Sun.
Rising Sun, Rising Sun.
Rising Sun!
네, 그거였어요.
한국 사람들이 브라질 사람보다 더 차가워요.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런가 그렇게 생각했는데 한국에 인사한 후에 그렇게 아니라고 생각해요. 이제.
우리 브라질 사람들은 사람을 처음 만날 때 우리 안아줘요. 반가워요. 저 마셀라예요.
저 아만다예요.
이렇게 인사해요.
그렇게.
이렇게도 하고.
아유. 그렇게 의심 많이 해요.
스킨십 처음 만날 때부터 스킨십 만나요. 그래서 한국에 와서 스킨십 하면 안 되고 좀 멀리에서 인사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생각했는데 실은 아니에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세계적인 여러 나라 사람들이 다 그렇게 돼요. 그 브라질 사람만 너무 많이 따뜻해서 그래서 너무 싫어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너무 열정적이어서.
브라질 사람 중에서 그런 따뜻한 그 인사 싫어하는 사람도 있어요.
네, 한국 사람이랑 처음 시간 보내면서 진짜 따뜻한 사람이라고 알게 됐어요. 우리 서양 사람이 한국에 대해 고정관념이라고 말할 수도 있는데 한국 사람들은 개, 뭐뭐, <laughs> 강아지 먹는다고 생각했어요. 네, 한국에 와서 뭐 아니라고 알게 됐어요. 전자 제품, 뭐 삼성,
그래서 네, 삼성, 현대차,
현대자동차 인기 많아요.
네, 브라질도 많이 사요.
네, 많이 팔아요.
그리고 휴대폰도요.
<laughs> 삼성 휴대폰, 현대자동차.
저 휴대폰 네. 한국에 오기 전에 한국 문화에 관심이 많아서 김치, 비빔밥,
뭐 오기 전에 좀 한국 문화 좀 공부했어요. 그래서 어떤 음식 먹는지 좀 조금 더 검색해봤어요.
매운 음식, 네, 못 바뀌어요.
인터넷으로.
드람도 보고 우리 고향에 한국 식당 없었어요, 그때.
네, 드라마.
그래서 먹을 수 없었어요. 그냥 인터넷으로 검색하고 구글, 유튜브.
구글. 눈으로 먹었어요.
<laughs> 네.
<laughs> 인천공항 진짜 크고.
오기 전에 조금 한국어 공부했는데 나가자마자 다 한국말로 쓰여 있으니까 엄청 신기했어요.
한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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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글.
우리 알파벳 다르잖아요.
그쵸?
그래서 엄청 신기했어요. 여기 오기 전에 뭐 한국은 발전된 나라인 줄 이라고 벌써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사람들 다 뭐 한국 물론 한국말로 얘기하는데 다 영어 엄청 잘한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사실은 뭐 잘하는 사람도 있고 그 문자만 영어로 쓸 수 있고 직접 만나서 영어 말할 수 없는 사람도 있고 그거 엄청 놀랐어요.
그렇죠. 네, 당연히 그 한국 학생들이 열심히 영어 공부하고 그 대학교 들어가려고 열심히 영어 공부하는데 제가 유학생 때 그런 친구 있었거든요. 뭐 우리 카톡으로 얘기 많이 하고 영어로 얘기 많이 했는데 직접 만날 때는 하나도 몰랐어요. 그 영어 못했어요.
네.
그래서 그런 거 너무 신기했어요.
처음 경험 생각했어요. 처음 왔을 때 2012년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편의점 가서 그 바나나 우유 사려고 했는데 1+1 쓰여 있어도 내가 무슨 뜻인지 몰랐어요. 브라질에 없어요.
그래 없어요. 1+1 없어요.
그래서 몰랐어요. 편의점 직원은 영어 잘 못하는 사람인 것 같다. 영어로 그 1+1 설명하고 싶었는데 어떻게 설명해야 하는지 모르고 그냥 표정 총총총 재밌는 표정 했어요. 뭐가 말하고 싶은데 말하고 싶은데 뭐 해야 하는지 영어로 뭐 해야 하는지 1+1 이렇게 말했어요. 엄청 웃겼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laughs>
집에 대해 넓은 집 드라마에서 항상 넓은 집 나왔는데 진짜 와, 그 학생 학생이라도 넓은 집에 살고 진짜 편하게 사는데 우리 한국에서 유학생 살다 보니까 그렇게 넓지 않아요.
아, 맞아 맞아 맞아. 학생이라도 맞아 맞아. 깨끗하고 아니지. <laughs>
고시원에 살보니까 고시원 넓지 않아요. 어렸을 때 아이돌이 더 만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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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이돌, K-pop 아이돌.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 잘 모르는데.
그쵸? 우리 브라질 길에서 걸으면 브라질 유명한 사람 만날 수 없잖아.
어,
왜 한국에 와서 한국 아이돌 만날 줄 알았어? 우리?
그러게. 몰라.
모르겠어요.
그렇게 하고 싶어서 그렇지. 그 우리 SCM 근처에 그 거기 있을 때는 GOT7, GOT7, GOT7 만나서요.
아, 맞아. 맞아. GOT7. 그냥,
GOT7 기숙사 근처에 있었는데 그 있는지 몰랐어요. 그리고 그때 GOT7인 줄 몰랐어요.
그냥 걷고 있어요.
네, 우리 옆에 있는 친구 다 GOT7 알고 아만다 아만다 거기 GOT7 그 사람 누군데?
GOT7.
봤던 사람들은 그냥 멋진 잘생긴 남자 와 없군요.
<laughs> 잭슨!
그런 거.
아, 명동에서 봤어요. 보이프렌드?
아, 보이프렌드.
우리 그냥 뭐 쇼핑하러 갔는데 보통 행사하고 있었어요. 보이프렌드라는 K-pop 그룹 공연하고 있었어요.
촬영하고 여기 너무 비싸요.
어, <laughs>
우리 브라질 사람들이 거기 거의 매일매일 먹어요.
네.
우리 사고 또 만나서 소고기 많이 먹어요.
소고기 1kg 사면 브라질에서 뭐 7,000원? 한국에 와서 엄청 비싸다고 들었는데 이만큼 비싼다고 몰랐어요.
그렇게 비싼지 몰랐어요. <laughs> 한국 남자 다 너무 착하고 그렇게 가방도 놓고 이렇게 그렇게 생각해서 제가 사귄 본 적이 없는데 사귄 적이 없는데 잘 모름.
로맨스? 들어주고. 사실이야? 맞는 점도 있고 안 맞는 점도.
제가 자주 어디 있는지 모르는 표현 있으니까 제가 항상 지도 보고 뭐 휴대폰 보고 어디 거기 어딘지 어디로 가야 되는지. 그래서 어떤 한국 분이 저한테 오고 도와드릴까요? 그런 거 많이 하거든요. 감사합니다, 한국 사람들. 진짜 좋아요.
와.
그리고 여기 계속 살고 싶은 마음도 있어요. 왜냐면 안전해서, 왜냐면 브라질 생활이 참 위험해서 솔직하게 말하면은 한국에서 살고 싶어요.
안정하고.
왜냐면 우리 밤에 나가도 우리한테 오고 휴대폰 줘라 그런 사람이 없으니까 그렇게 너무 좋아요.
우리 한국 친구들은 항상 똑같은 대답해요. 아, 한국도 위험해요. 이렇게 대답하는데 비교할 수 없어요.
근데 우리 현실 엄청 달라요. 우리나라에 대해 나쁜 말 하고 싶지 않아도 그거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 한국 친구들이 혹시 브라질에 가면 그런 사실 알아야 돼요.
뭐 만약에 길에서 걷고 있었는데 도둑 와서 가방 줘라, 핸드폰 줘라 답해요.
제가 보면 야, 휴대폰 넌 줘라.
그래서
제가 뭐가 6개 그런 경험이 있어서요. 그래서 휴대폰 2개, 3개, 휴대폰 없을 때 제 시계? 그 브라질 너무 크고 당연히 브라질 모두 다 그렇게 아니지만 거의 모두 다 위험해요. 우리한테 한국에 진짜 안전하고 밤에 나가는 거는 진짜 괜찮다고 겁이 없고 우리한테 그거 진짜 중요해요.
뭐 한국에서 이사한 지 벌써 2년 반 됐어요. 처음 왔을 때 느꼈는데 지금까지 살아보니까 뭐 시설도 좀 엄청 좋아요. 배달 밤에 11시 그 앱으로 주문하고 다음 날에 아침 7시까지 온다고 알게 되면 엄청 놀랐어요. 로켓 프레쉬.
<laughs> 그런 거 브라질 절대 없어. 브라질 너무 크거든요. 할 수 없어요, 이런 거. 엄청 좋아서 엄청 좋아요. <laughs>
그 지하철 그리고 버스 시간이 진짜 바로바로 와니까 브라질에서 우리 고향, 브라질 말고 우리 고향에서 20분쯤 기다려야 돼요.
예, 예. 야, 언제 올 건지 알 수 없어요.
그것도 몰라요.
그냥 버스 정류장 가서 기다려야 돼요. 가끔 10분 안에 올 수도 있고 뭐 30분 안에 올 수도 있어요.
20분도.
그래서 그냥 기다려야 돼요. <laughs>
그래서 지하철이나 뭐 퍼블릭 화장실이라도 깨끗하고 뭐 그 알람이 같은 거 필요하면은 그 삥 벨도 있고 우리 한국에 너무 좋아서 다른 사람들이 그런 것도 보여주고 한국에 오세요.
엄청 깨끗해요. 네.
그럼 오라고 많이 해요. 인터넷으로.
네, 우리 유튜버 있거든요. 인스타그램도 많이 하고 그래서 브라질 사람한테 한국 알려주고 싶어요. 그래서 뭐 한국 생활, 한국 카페, 한국 문화, 한국어까지는 알려주고 싶어요. 이런 일 하고 있어요, 요즘. 오늘은 한국에 대해 환상
현실에 대해 말했어요.
좋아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해주세요.
아, 반가웠어요.
안녕!
<laughs>
<laughs>